나 저 이니시 걸러
On the way. Only 25 remain.
좆됐네? 갑바가 없네.
아, 참 깜빡 좀 사더라고.
나 두 개, 나한테 두 개 있어. 이거 가져가.
Resurgence is about to end.
분쇄 필요한 사람.
아, thank you.
Make it count.
탄 필요한 사람 있어?
아, 4번.
어, 나도 좀 필요하긴 한데.
그래서 먹어 그냥. 나 왜 SMG 탄 600발 있냐 씨.
No effect on target. You got gas moving in.
언제 이렇게 먹었어 씨.
아무 생각 없이 먹다 보면 존나 많이 먹게 돼.
아, 좀 원시절로 돌렸으면 좋겠어.
근데 shotgun이네. 다 shotgun이야 그냥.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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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Your team has entered the safe zone.
뒤 언덕?
아, 조심해.
현상갑 집에 4명이.
Our UAV is orbiting the area. Fire sale's over.
아이, 씨발, 갑바 다 어디 갔노?
Adjusting prices.
와, 저 몇 놈이냐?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언덕 셋.
언덕이 셋.
Your squad mate's back on station.
상점 쪽에도 있는데?
Good work.
상점으로 붙었다.
상점 봐야겠는데?
상점으로 다 붙었어. 얘네.
아, 상점 밀자 이거.
상점 셋 확인.
상점에 지뢰 깔아놓은 거 터쳤다.
상점 확인. 가스.
벌써 지금 저 끝에 있는 마지막.
셋 다 잡은 건가?
모르겠어.
아, 일단 셋은 잡았어.
하나 놓쳤어. 하나 셋 다 잡았어.
하나 잡았어 내가. 돈으로 그냥 까빠 다 썼다.
그, 혹시 돈 남으면 돈 좀 뿌려주라.
어, 까빠 다 썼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Has been deactivated.
됐다. 나 돈 많다.
This is the end game.
까빠 3개 뿌려놨고.
어, thank you.
나 4명밖에 없긴 한데.
아, 됐어.
오른쪽 언덕이.
샀어, 샀어, 샀어.
무슨 확인.
Enemy dropping into the AO.
적강화.
저방아,
저 집에 있구나. 저기 잠깐만.
왜 일로 오냐?
시체 끌어.
빼야겠다.
어우, 뭐, 꼬라지다, 그냥.
소리 2번 바로 뒤. 2번 쪽으로 하나 붙었어.
어, 어, 뺄 수 있으면 빼봐.
확인.
어, 협상가 먹는다?
어?
Bounty target group has been marked.
뭐야, 이 새끼들.
Kill them all.
두 개 있지, 이거.
이거 내 앞에 하나 있는데?
물인 듯?
Gas is closing in.
어우, 씨발, 나 빠질게.
아, 근데 또 심지어 물엔딩이네.
야, 갑바 있는 사람. 나 갑바 하나도 없어, 이제.
지금 쟤네 자리가 너무 좋다.
나도 남은 거 2장 끝. 나도 이제 빵장.
Be advised, part of your team is outside the safe zone.
없다.
이거 한 장씩 가져가라.
Inbound.
Thank you.
상점에 한 팀 붙는데?
여기.
상점 한 팀 살린 거 확인. 상점으로 가줄게.
아, 살린 거 없어. 확인했어.
저기, 저기, 저기. 많다? 어우씨.
Nice.
아, 씨발, 하나 더 있었네.
아, 예. 누워가지고 할게.
잠깐만. 좀만 봐줘. 파라 없구나.
하나 남았거든, 상점에?
둘이야.
오케이.
살렸어.
아, 둘? 확인. 오는 것만 봐도 이겨.
하나 깜빡 하나 다운.
Nice.
Last 하나.
Down to 10. You can win this.
Nice.
하나 보트에 하나 있고 기둥 뒤에 하나. 보트에 하나 있어 보트에.
모태 하나 확인.
팀 아웃.
이쪽 이 보트.
나와라!
아, 저 언덕에 셋이다.
Nice.
저 위에.
저 위에만 셋이야?
언덕 위에 셋 확인.
어, 잠깐, 양각이다, 양각이다.
잠깐만, 이거 내가 내려가서 빼볼게.
Wow 씨발.
아이고.
내가 살릴게.
주유소에도 있어. 주유소 봐줘야 돼.
You're losing ground. Head to the safe zone now.
아, 그냥 방독면 쓰고 가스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네.
Nice.
아, 한번 흔들긴 했어.
와.
쟤네 이제 막 들어올 거야.
아,
파란 닦고. Last 셋.
예, 옥상.
Primary objective complete.
Nice. 이 자리는
Eliminate. Gas is inbound. You're far from the safe zone. Advise you start moving.
근데 깜빡 없고. 하나 뛰어내려.
Squad is in the top 5.
컷.
Nice. Last 하나.
Let's get it done.
Last 하나. 거기 없어.
Last 하나 여기 아래 같은데? Last 하나 저기야.
물.
물이야 물. 성공 맞았어.
어, 물 확인.
오케이, 오케이.
Primary objective complete.
이겼네. Nice.
Nice.
Work out there.
Good.